안녕하세요 여러분, 푸르미에요. 제가 수도권 대기환경청에서 푸른 하늘의 날을 기념으로 다양한 행사와 시상식이 있다고 해서 다녀왔는데요. 우와, 하늘사랑 그림 공모전에서 보던 작품들이 잔뜩 있네요. 하늘사랑 공모전 그림이 궁금하신 분들은 위를 클릭해주세요. 어? 저 영상은? 푸른 하늘의 날 기념으로 만든 푸르미 verse 영상. 흥이 올라서 제가 춤을 안 출 수가 없네요. 정말 많은 분들이 와주셨어요. 종이접기 국가대표 위플레이 선생님들이 오셔서 하늘의 날을 기념해서 종이접기 강연을 보여주셨고요. 저도 학생분들과 함께 앉아서 강연도 듣고 쇼도 보고 비행기 종이접기도 해봤습니다. 저는 팔이 짧아서 비록 제대로 접지 못했지만 위플레이 선생님이 도와주셨어요. 친절하고 재미있게 알려주셔서 너무너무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자, 보세요. 드디어 비행기 완성! 선생님 감사합니다. 비행기 날리는 저의 모습이 어떤가요? 비행기에 제 작은 소망과 이름을 적어보았어요. 어때요? 잘 쓴 것 같나요? 대표로 나와서 비행기도 날려보고 행사에 참여해주신 분들과 함께 비행기 멀리 날리기 대회도 해봤습니다. 과연 우승자는? 친구들 세 명이 받게 됐네요. 직접 만들어본 비행기는 이렇게 환경소망 비행기에 달아봤어요. 많은 분과 같이 사진도 찍고 관심도 받고 제이 엠씨님과 호흡도 맞춰봤습니다.
상장 은상 꿈나무 유치원 강이랑.
마스코트 역할을 정말 열심히 하고 왔답니다. 그림 공모전에 참가한 어린이, 청소년들도 상도 받고 많은 사람들에게 축하받아 온종일 푸른 하늘 같은 미소가 얼굴에서 떠나지 않았어요. 푸른 하늘의 날은 우리나라가 제안해 만든 첫 유엔 공식 기념일이에요. 이런 푸른 하늘의 날을 기념한 멋진 행사에 다녀와서 정말 기뻤습니다. 그럼 다음에도 우리 또 만나요. 안녕!